자, 이어서 공군사관학교 1차 시험에 대한 얘기를 좀 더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1차 시험 3군, 4군, 간사까지 4군이 동일한 시험을 봐요. 한 해는 2021학년도에 육사가 주최였으니까 6해공, 6, 뭐 6, 6공해, 6공해 이렇게 돌아가면서 주체가 돌아가거든요. 어쨌든 그 주체일 뿐이지 교수들이 포함되는 건 똑같아요. 자, 7월 마지막 주 토요일 날 전국 14개 시험장에서 응시 가능하다 해서 서울에 모대게 경기, 자기가 있는 지역이 어디이고 어떤 학교에서 시험 봐야 되는지 정도만 확인을 해주면 됩니다. 다만 입시 전문가 입장에서는 눈에 띄는 건 작년에 16개 교에서 시험을 봤거든요. 근데 올해는 14개 고교로 축소를 했다. 즉 작년보다 사관학교, 즉 공사를 쓰는 인원수가 줄면 줄지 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공사 내부에서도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작년에 16개교로 썼을 때 이때도 이미 좀 학교마다 꽉 차지는 않았거든요, 사실. 그래서 두 개를 줄였어요. 올해 육사는 15개교에서 16개교에서 15개교로 줄였고, 공사는 16개교에서 14개교로 줄였어요. 즉 전반적으로 육해공 간을 통틀어서 군에 지원을 하는 사관학교에 지원을 하는 학생들의 숫자가 좀 줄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다 라고 판단하셔도 좋겠습니다. 즉 경쟁률 상에서는 올해 좀 이점이 있을 것이다. 자, 형식은 수능 형태의 형식이지만 조금 다르긴 하죠. 그거는 다음 페이지에 설명드리고, 자, 출제는 육해공군 사관학교 교수가 주축이 돼요. 21학년도에 육사, 22, 0, 23회, 그럼 올해는 또 이렇게. 그리고 사관학교 교수만 하는 게 아니라 현직 교사들까지 함께 포함을 해서 출제진을 꾸려요. 공동출제위원회를 꾸려요. 현직 교사를 꾸리는 이유는 뭐냐? 수능 형태를 맞추기 위해서 이겠죠. 그리고 이걸 검토하고 감수하는 것도 현직 교사로 이루어진 감투위원들에게 검토를 시켜요. 즉 수능과 유사한 형태로 내겠다. 다만 평가원에서 주최를 해서 출제하는 것은 아니죠. 그렇죠? 사관학교 주최이되 거기에 문제를 출제할 수 있는 고교 교사가 덧붙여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약간의 차이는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 차이가 무엇이 있는가? 자, 국어, 영어, 수학. 시험을 보는 순서도 다르죠. 국수영이 아니라 국어, 영어, 수학 이렇게 순서로 보고, 국어하고 영어의 문항수가 45문항이 아니라 30문항이에요. 이거는 3년 전부터 바뀌기 시작해서 쭉 이렇게 실시를 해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80분, 70분이 아니라 50분, 50분. 수학은 똑같아요. 30문항에 100분. 그래서 오전 1시 반까지 해서 끝난다. 점심을 먹고 오후까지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오전 시험으로 모두가 마무리가 된다는 게 좀 차이점, 시간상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고, 또한 어떤 형태상의 차이점이 있다면 국어에서는 화작과 언매 시험을 보지 않는다. 독서와 문학만 시험을 보고, 영어에서는 듣기 평가가 시험에서 제외된다.
듣기평가 없이 나머지 30문항을 50분에 풀어야 되고, 특히나 화작에서 화법과 작문이라면 쉬운 거, 언어와 매체에서도 사실은 언매는 시간이 많이 드는 과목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사실 알고 있으면 시간이 좀 적게 들어서 오히려 언매하는 친구들이 화작하는 친구들보다 시간상의 이점이 있을 정도니까. 즉 시간을 조금 때울 수 있는 것들이 없다. 근데 50분 주고 30문항씩 푼다. 이렇다는 얘기는 결국 뭐냐? 시간 압박이 굉장히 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쌤은 영어 강사인데 국어도 마찬가지지만 영어의 문제들을 보면 최고 난이도의 문제는 수능이 더 어려워요. 수능의 33, 34번과 같이 빈칸 문제의 최고 난이도는 사관의 어떤 빈칸 문제보다 더 어렵습니다. 하지만 사관학교는 쉬운 문제가 없어요. 즉 도표 이런 거 없고 그 다음에 안내문 이런 거 없어요. 즉 사관학교 시험 문제는 중간 정도의 타격을 계속 가한다. 근데 수능은 살짝 때렸다가 어떤 문제 세게 때리기도 하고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죠. 오히려 기본기가 중요하고 시간 압박이 더 많이 받는 건 어디냐? 쉬운 거 빨리 풀고 어려운 거에 시간을 써야 되는 수능이 아니라 모든 문제가 다 신경이 쓰이고 읽기가 좀 까다로운, 즉 기본기의 압박을 받는, 시간의 압박을 받는 건 결국 사관학교가 더 심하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관시험이 수능보다는 좀 어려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문제의 난도 자체가 훨씬 더 높기 때문이 아니라 전반적인 시험의 구성이 기본기를 훨씬 더 요구하기 때문에. 그거는 국어, 영어, 수학 다 공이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즉 수능의 기조하에 사관을 쌓아라. 기출문제도 풀어가면서 변형된 형태들도 잘 보고 그 어떤 기본기에서 필요한 내실, 수능보다 더 내실을 좀 쌓아라 라고 하는 게 1차 시험의 대비 방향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문계는 확통, 미적, 수학 선택 상관없고 사탐, 과탐 선택 상관없이 아무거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연계는 미적과 기하 중에서만 선택해야 되고 탐구도 과탐에만 선택을 해야 돼요. 이건 나중에 종합선발을 갔을 때 수능의 선택도 이렇게 꼭 해야 돼요. 수능을 다른 거 선택하면 그것도 불합격의 대상이 됩니다. 자, 문제가 되는 건 통합수능이 되면서 모든 학교 마찬가지지만 인문계에서 자연계로 가기는 이제 불가능하지만, 원래 불가능했지만 자연계에서 인문계로 가기는 워낙 수월하다. 자연계는 자연계인 동시에 또한 인문계를 아무데나 쓸 수 있는 인문계이기도 하죠. 그래서 가장 두드러진 현상이 뭐냐? 일반 대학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자연계에서 인문계로의 교차 지원. 그렇죠? 이거는 입시에 있어서 일반 대학을 포함해서 가장 큰 화두입니다. 사관학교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내가 자연계 학생이라고 할 때 자연계로 쓰는 게 유리한가? 인문계로 쓰는 게 유리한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그렇죠? 이 선택 과목에서 드러나듯이 그건 좀 이따가 좀 더 얘기를 해보기로 하고.